아침 저녁 찬바람이 불면서 기침도 시작되는 듯해서 재빠르게 보이러 전기요 깔아뒀어요. 더블 사이즈는 각각 부부 온도를 다르게 세팅해서 좋고요. 유독 추위 타는 저 때문에 방 전체 난방 틀기 애매할 때도 보이러 있으면 관리비도 확실히 절약되죠. 일 일 여섯 시간 한 달 사용 시 약 이천오백오십 원 꼴이니까 정말 경제적인 보일러예요. 또 보일러는 삼 분 만에 따뜻해지니까 양치하기 전에 보일러 오 단으로 틀어놓고 양치 후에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요. 부들부들한 이불 촉감이라 닿는 순간 기분 좋고요. 오코텍스 스탠다드 백 인증의 친환경 원단으로 어린아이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가볍고 얇아서 보관할 때 부피 차지도 덜하고요. 삼십 도 이하 물세탁도 가능하니까 전기요 끝판왕이 맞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전기요보다 하루 좀 더 오래 한 몸처럼 쓰는 전기 담요. 추운 가을 겨울엔 제 문신템이고요. 전기 담요 덮고 귤 까먹으면 집이든 캠핑장이든 그곳이 천국. 독일 최대 가전쇼 이파에서도 만난 백 년 역사의 보일러는 천구백십구 년에 전기요를 만든 기술력이 지금까지 백 년 넘게 발전해왔어요. 기술의 독일, 기술의 보일러니까 난방비, 전자파, 유해물질, 물 세탁 걱정은 일단 넣어두세요. 하루 종일 내 몸에 닿는 제품이니까 걱정 없이 최고 기술력의 보일러를 선택하세요.